자, 제육십구 회 칸 국제영화제 midnight screening에 초청되면서 K-좀비의 바이블로 꼽히고 있는 영화 부산행. 저 장 프로파일러가 영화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의 사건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티비 이공일육 공칠이공 케이티엑스 미확인 바이러스 감염 사건입니다.
아, 저 미드에 많이 나오는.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저희 그 헤어질 결심을 오마주한.
아, 네.
마침내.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사건 시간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사건 장소 부산행 케이티엑스 일공일. 펀드 매니저인 서구와 딸 수완, 고속버스 상무 용석을 비롯해 임산부인 성경과 남편 상화까지 목적지는 다르지만 각자 설레는 마음을 안고 탑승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출발 직전 한 여자가 급하게 케이티엑스에 올라타며 열차의 분위기는 백팔십 도 달라지는데요. 한눈에 봐도 여성의 상태는 몹시 심각해 보이는 상황. 왼쪽 종아리는 누군가에게 물린 듯한 큰 상처가 나 있고 발작 증세까지 동반하고 있습니다. 이를 본 승무원은 안전 매뉴얼에 따라 대응했지만 여성은 갑자기 기괴한 소리를 내며 승무원의 목덜미를 인정사정 없이 물어뜯기 시작. 심지어 승무원은 곧바로 여성과 똑같은 방식으로 다른 승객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했는데요. 확인 결과 승무원을 습격한 이 여성은 미확인 바이러스에 감염된 상태였습니다. 신체를 물리면 바이러스에 감염된다는 사실이 확인됐고 감염 증상으로는 동공 색깔의 변화, 언어 구사 능력 상실, 오로지 타인을 물어뜯으려는 공격성이 있습니다. 현재 부산행 케이티엑스 일공일뿐 아니라 대한민국 도시 곳곳에서 미확인 바이러스가 확산되는 상황. 내릴 수도 멈출 수도 없는 케이티엑스 열차는 감염자와 생존자가 뒤엉켜 팬데믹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미확인 바이러스 확산으로 아수라장이 된 열차 안. 그때
현재 대전역에 군대를 배치하여 우리 열차의 소요 사태를 진압할 예정이오니 대전역에 도착하면 한 분도 빠짐없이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젠 안전할 것이라는 기대도 잠시. 대전역에 배치된 군인들 또한 미확인 바이러스에 전원 감염된 사실이 확인됐는데요. 감염자를 피하려던 서구, 상화, 영국은 일행들과 뿔뿔이 흩어진 채로 겨우 구호차에 몸을 싣습니다.
화장실? 어느 어느 화장실? 몇 호칸?
세 사람은 안전을 보장할 수 없는 열차 안에서 오직 가족을, 친구를 만나기 위해 목숨을 건 사투를 시작하지만 반대편에 있던 용석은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열차를 통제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나만 살아남을 것인가? 함께 살아남을 것인가? 생존이 걸린 선택에 사람들은 감염자보다도 더 무서운 얼굴로 변해가는데요. 과연 이들은 무사히 목적지 부산역까지 도착할 수 있을까요?